이제 수능 거 한번 가볼게요. 수능 거는 조금 더 어려웠어요. 이렇게 두고 똑같아요. 얘도 똑같이 기역, 니은, 디귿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 T1 기역 마이너스 니은을 디귿으로 나눈 거를 T1, T2, T3 이렇게 둬가지고 8분의 5, 2분의 1, 4분의 1 이렇게 두시고 X 길이가 3, 총 3.4가 되고 L이 된다 이렇게 두시고요. 그 다음에 끝이죠. 그리고 이제 A, 여기서의 A대의 길이가 1.6이다. 근데 A대는 여기죠, 마이오신 여기인데 1.6이라는 거는 이거는 모두가 다 공유하는 거죠. 지금 문제에서는 T3라고 얘기를 했지만 1.6이니까 여기가 1.6 하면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야 될 게 얘가 총 길이가 3.4인데 1.6을 얘도 같이 공유를 하잖아. 그러니까 1.8이 남죠, 총. 그 기역 하나당 이렇게 두 개 합쳐가지고 1.8이 남으니까 0.9, 0.9 이렇게 하시면 다 합쳤을 때 3.4가 딱 나오시게 되겠죠. 여기서의 기역이 그 T1에서의 기역이 0.9가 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그러면은 0.9 빼기 니은분의 디귿이 8분의 5인데 지금 이 길이가 지금 1.6이잖아요. 그러면은 2 니은 플러스 디귿이 1.6이죠. 지금 T1 기준으로. 이걸 하시면은 7.2 마이너스 8 니은이 5 디귿이고, 그래서 8 니은 플러스 5 디귿이 7.2가 나와서 요거 연립을 풀어주시면은 얘 4죠. 4고 6.4니까 빼시면은 0.82 디귿 이런 식이 나오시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0.82 디귿이니까 디귿이 0.8 그리고 여기가 0.8, 여기가 0.8인 거죠. 그러면은 1.6에서 0.8 빼니까 0.8 남죠. 절반 때려야 되니까 니은이 0.4 이렇게 하시면은 한 단계가 끝났고요. 이제 T1에서 끝난 거죠. 자, 얘가 왜 중요하냐? 이 복잡한 놈을 우리가 또 여러 시점에서의 변화량으로 따질 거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일단 첫 번째 이걸 먼저 가져가셔야 돼요. 얘 잘 보시면은 특정 써볼게요. 기역 마이너스 니은분의 디귿인데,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수축이야. 수축 기준을 다 하세요. 그러면은 기역은 예를 들어서 K만큼 줄어든다 칠게요. 그럼 니은은 플러스 K고 디귿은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당연히 아는 건데, 그럼 이걸 여기다 그대로 넣어보면은 기역 마이너스 K 빼기 니은 플러스 K를 디귿 마이너스 2K로 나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디귿 분모는 디귿 마이너스 2K인데 분자가 기역 마이너스 2K, 아 기역 마이너스 잠시만 분자가 기역 마이너스 니은까지 똑같고 마이너스 2k가 돼요. 그러니까 분자랑 분모의 둘 다 같은 값을 더하거나 빼는 것, 그 부호도 같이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저 니은에만 마이너스가 달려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원래는 기역이랑 디귿은 같이 가요. 그 양은 같지 않은데 부호가 같이 가고 니은만 혼자 부호가 반대였잖아요. 이거 증감할 때. 근데 니은 앞에다 마이너스를 걸어버렸기 때문에 둘이 같이 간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기억을 하면은, 자, 그럼 어떻게 쓰느냐? 얘는 8분의 5인데 저 8분의 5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8, 정확히 말하자면 얘 이제 얘를 대입을 해볼게요. 0.8분의 0.9 빼기 0.4 이렇게 해서 8분의 5가 되어 있는 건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렇게 갈 때나 요렇게 갈 때 이제 구해야 되니까 얘를 먼저 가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만들어낸 게 4분의 1이니까. 근데 얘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그러니까 어차피 기역 마이너스 니은 같이 있기 때문에 0.5, 0.8 하고 마이너스 뭐 k라고 할게요. 그냥 여기서는 둘이 k만 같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뭐 부호가 반대면 다시 더하면 되는 건데, 얘들 계산하면 2-4k는 0.8-k니까 3k는 1.2, k는 0.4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k가 0.4니까 그러면은 T3에서 뭐가 0.4냐면은 이거 디귿의 길이가 2k만큼 줄었으니까 저기서 2k, 여기서 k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 여기가 0.4가 된다는 얘기고, 그럼 디귿이 0.4만큼 변하니까 기역이랑 니은은 0.2만큼 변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만들 때, 자, 디귿이 0.4 빠졌죠. 그럼 니은은 0.2가 추가가 돼야 되니까 0.6, 요거는 0.2가 빠져야 되니까 0.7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T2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다시 보면. 자, T2도 마찬가지예요. 2분의 1로 만들어야 돼. 얘도 다시 똑같은 짓을 하는데 2분의 1로 만들어야 돼. 그러면 1-2k가 0.8-k니까 k는 0.2죠. 그럼 0.2는 디귿의 변화량이기 때문에 디귿은 0.2만큼 감소하는 거고 0.6이죠. 그러면 디귿이 0.2만큼 감소할 때 기역이랑 니은은 0.1만큼 증감해야 되니까 0.1만큼 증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0.5, 0.1 감소하니까 0.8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은 전체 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K만큼 바뀌는 거에 대해서 부호를 판단하고, 그러면은 그냥 보니까 아, 얘네들이 같은 값만큼 이렇게 감소가 되는구나. 그래서 감소되는 걸 하는데, 지금 제가 저기서 쓴 K랑 여기서 쓴 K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제가 2K 쓴 걸 여기서 그냥 K라고 돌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는 디귿의 변화량, 뭐 감소량이 여기서 증가량이 안 나왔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디귿의 변화량이고, 그거는 나머지 애들 변화량의 2배가 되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 기역이랑 니은의 변화량은 2분의 1K 이렇게 두어가지고 푸시면 되는 거죠. 자, 한번씩 보자면은 H 대 길이, H 대 길이 됐어. 디귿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T3, T1 0.4 짧죠. 그리고 T2일 때 기역의 길이. 자, T2일 때 기역의 길이는 T1일 때 니은의 길이의 2배 맞죠? 그리고 T3일 때 또 이거 나왔죠? 4분의 1 L인 지점. 자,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얘는 또 전체 길이가 나왔기 때문에 T3 기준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기역, 니은 똑같습니다. 2분의 디귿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총 2분의 1 L까지 절반까지 들어간 지점을 보자면은 0.2, 0.6, 0.7이 되는데 문제가 말하는 건 4분의 1 L이니까 정확히 여기에 절반에 해당하는 게 어디냐라고 묻는 거죠. 0.7, 0.8이기 때문에 여기가 되시겠죠. 그래가지고 정답은 니은이 되시겠죠. 그래서 2번입니다.